괜찮은데.
고정이 안 된다. 우리 딸 물감놀이 합시다. 우리 딸. 으아, 이거 터트리면 어떡해 근데?
아, 안 터져요. 괜찮아요.
삼각대를 이제 세팅해야겠다. 아휴, 우리 딸 만져볼까 물감놀이를. 응? 왜 관심 없어? 이거 봐 서연아, 색깔이 점점 섞여. 이거 봐봐. 초록색이랑 노란색이랑 섞이고 있네. 여기도 만져볼까?
바닥에 내려놔서 여기. 해야 되겠네.
내려놓으면 안 보이는데? 여기다 이렇게 세팅해야겠네. 다음엔 카메라가 서연이 안 보이게 해야겠다. 서연이가 카메라를 보고. 헉? 오! <laughs> 이게 뭐야? 색깔이. 어? 서연이 이거 봐봐. 이거 봐, 색깔이 이렇게 퍼져. <laughs> 아빠 먼저 해볼까? 오!
해야 될 것 같은데?
어?
될 것 같은데?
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까, 서연아? 안녕! 안녕히 계세요.